과학소설은 현실에 다다랐는가? SF 과학소설은 상상된 기술과 미래의 과학적 발전을 중심으로 한 추상적 이야기 장르입니다. 시간 여행이나 외계 생명체와 같은 주제가 좋은 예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 장르는 유명한 책, 영화, TV 프로그램에서 흥미로운 주제로 다루어져 왔습니다. 이상하게도 특정 작가들이 상상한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포스트에서는 과학소설의 개념이 현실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과학과 허구의 상관관계. 과학소설이 현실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대답은 예이지만 그것은 부분적으로만 그렇습니다. 상상력은 혁신의 첫걸음입니다. 기술을 무에서 창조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우주여행을 생각해 보십시오. 로버트 H. 고다드와 콘스탄틴 치올코프스키와 같은 뛰어난 인물들이 우주여행의 꿈을 구상하지 않았다면 여전히 그것은 허구의 개념으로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학과 허구 사이에 미세한 경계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연구자들은 영감을 얻기 위해 허구의 책을 읽고 SF 영화를 감상합니다. 반면 작가들은 SF 콘텐츠를 구상할 때 과학자와 상담하며 무작위로 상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일부 영화에서 과장된 부분이 있더라도 면밀히 살펴보면 포함된 과학이 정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과학소설은 텔레비전, 인터넷, 달 착륙, 잠수함, 심지어 신용카드까지 예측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영화가 AI의 지배와 같은 미래 허구적 결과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트릴로지는 그 좋은 예입니다. SF가 오늘날 실제로 예측한 것들. 모두가 기억하는 스타트렉은 이후 스타워즈 영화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영화들은 순전히 SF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많은 미래 발명품을 예측했습니다. 1966년 스타트렉은 통신에 사용되는 플립폰을 묘사했습니다. 약 30년 후 모토로라가 스타트렉의 플립폰을 출시하면서 그 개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또한 handheld 레코더를 소개했으며 이는 몇 년 후 실제로 등장했습니다. 통신 장치뿐만 아니라 스타워즈는 공주 레아가 오비완 케노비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3D 홀로그램을 보여주며 영감을 주었습니다. 스타트렉 외에도 미래 기술을 예측한 다른 SF 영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명한 TV쇼 제트슨 가족은 3D 프린팅 기술을 예측했습니다. 이 쇼에서는 전체 식사를 생산하는 기계가 있었습니다. 스타트렉에도 이 장치의 복제품이 있었습니다. 제트슨 가족은 로봇 장치도 예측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집을 청소하는 깃털 청소기를 들고 다니는 로봇 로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장치가 익숙하게 느껴지나요? 그렇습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에 원형 로봇 청소기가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와 같은 현실은 100년 전에 SF에서 예측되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과학소설 작가 중 한 명인 아이작 아시모프는 2014년까지 자율주행차가 현대 기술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예언대로 테슬라는 2014년 자율주행 기능을 출시하였고 2015년에 소프트웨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개인 소유지 내에서 저속 소환 및 자동 주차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20세기 동안 많은 영화들이 자율주행차의 개념을 다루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임스 본드 영화에서는 BMW와 같은 자동차가 로봇 두뇌를 장착하여 제임스 본드가 운전하지 않고도 스스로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과학소설이 현실에 다다랐는가? 과학소설의 자율주행차 예측은 현실이 되었지만 비행 자동차의 예측은 아직 개발 중입니다. 21세기 엔지니어들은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2070년까지 우리의 머리 위에서 자동차가 날거나 비슷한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학소설이 현실에 다다랐나요? 아직은 아니지만 이는 진행 중인 과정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SF의 역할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SF는 관객과 독자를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젊은 마음에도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SF 영화를 보며 자란 아이는 이러한 기술 중 하나를 개발하도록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를 예로 들어보면 그는 SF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 그의 회사는 우주 탐사와 다른 행성 식민지 개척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이는 몇십 년 전만 해도 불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SF의 발전. 이제 과학소설은 시간여행, 외계인, 고급 무기 또는 비행 자동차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SF 영화는 의료, 자연재해, 인터넷과 같은 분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가 미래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한 더 넓은 시각을 제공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과학소설이 예측한 많은 것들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